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X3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5년 6월식으로 10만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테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9,978km입니다. 센터페이스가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와 ECM 루밀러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카노라마 썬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